꽃이 피는 봄이에요.
네.
봄도 짧은데.
너무 좋아요.
아니요, 저 너무 힘들어요.
왜요? 왜?
우리 집 식구 저 빼고 다 감기예요.
아,
환절기 도대체 감기 안 걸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환절기 감기가 제일 무섭습니다. 왜냐면 그 알러지성 비염이 있으십니다. 알러지성 비염은 워낙에 이제 환절기에 많이 생기는 건데요. 건조하기도 하면서 이제 점막을 자극하게 되고, 두 번째로는 이제 봄철이 시작되면은 꽃가루 같은 거 날리기 시작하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서쪽에서 뭐 날라오죠. 황사 같은 거, 이런 미세먼지 때문에 점막을 자극하게 되면은 면역력에 문제가 생기면서 이제 알러지성 비염이 생기거든요. 알러지성 비염 때문에 생기는 콧물이나 이런 분비물들이 점막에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점막이 굉장히 이제 취약한 상태가 돼버리고, 그러다 보면은 바이러스 감염, 세균성 감염 이런 거에 잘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이제 감기 치료를 하다 보면은 조금 낫다 싶으면은 또 비염 증상 때문에 또 안 낫고, 그래서 계속 질질 끄는 경우가 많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예방할 수 있는 거는 사실 어쨌든 환절기 감기라는 거는 알러지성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알러지를 잡는 거를 노력을 하셔야 되고요. 일단은 내가 어디에 알러젠이 있는지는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그래서 보통 이제 피검사만으로도 요즘 백팔 종 마스트 검사라고 해가지고 내가 어떤 거에 문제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내가 진짜 뭐 예를 들어서 집먼지 진드기에 뭐 문제가 있다, 아니면은 봄철 자작나무에 문제가 있다 이러면 그거를 피할 수 있는 방향을 최대한 노력을 해야 되고, 그리고 사실 봄, 봄에 있는 이거 꽃가루 같은 거 날리는 거 내가 피할 수는 없잖아요. 밖에는 돌아다녀야 되니까. 그래서 마스크 잘 쓰시고, 만약에 약간 알러지 증상이 생긴다, 맑은 콧물 같은 게 나오기 시작한다 이러면 빨리 알러지 약을 먹는 게 좋죠. 사실은 이제 봄철 알레르기 아니면 가을철 알레르기 이런 걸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항히스타민제를 드시기도 하세요. 왜냐면 이제 노출될 게 뻔하니까 그 시기에 딱 병원에 내원해서 이제 아, 시기가 되었습니다 이러면서 항히스타민제 먹으면서 이제 버티는 거죠. 특히나 이런 알러지 환절기 처리됐을 때 아토피가 있으신 분들이 증상이 엄청 심해지시거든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보습도 잘해줘야 되고 습도 관리도 잘해줘야 되고, 그리고 이제 필요하면은 알러지 약도 제때 잘 챙겨 드셔야 되고 그렇죠.
뭐 그렇다고 내가 선생님한테 보습제 뭐 발라요? 이렇게 물어볼 순 없잖아요.
보습제요? 엠디라고 해서 병원 처방 보습제가 있거든요. 사실 저희 병원은 없기는 한데, 근데 어쨌든 그런 그 엠디라고 써있는 보습제가 훨씬 고농도고 효과가 좋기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가까운 피부과나 이런 병원에 가시면은 그런 보습제 팔거든요. 그래서 처방받아서 받으시면 되고, 특히 그런 보습제, 특히 아토피성이나 이런 피부 접촉염 같은 게 있으신 분들은 실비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 좀 참고하시고 잘 알아보시고 가셔서 이제 보습제 처방받아서 바르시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환절기 감기 안 걸릴 수, 예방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
제일 좋은 방법은 알러지 증상 있을 때 빨리 치료하기. 그리고 두 번째는 손 잘 씻기. 왜냐면 어쨌든 감염이 걸리지 않으려면은 손을 잘 씻어야 됩니다. 그거는 정말 어쩔 수 없는, 우리 코로나 시절에도 많이 학습했지만 손만 잘 씻어도 병은 안 걸리거든요. 그래서 손 잘 씻어주시고 개인 위생 잘 해주시고 구강 관리도 잘 해주시고 이러면 어, 최대한 예방할 수 있는 방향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환절기 되면 또 일교차가 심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더 감기 잘 걸리죠. 음, 왜냐면 일교차가 심한 상황에서는 이제 우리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완벽하게 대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체온이 전체적으로 떨어지게 되다 보면은 면역세포들이 억제되게 되고, 그러다 보면 감기에 더 쉽게 걸리게 되는 거죠.
그냥 우리 애들이 말을 안 듣고 자꾸 나가서 뛰어노니까 더우니까 벗어서 그래.
음, 그게 더워서 벗고 뛰어놀면은 땀 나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땀이 식으면서 또 체온이 떨어지죠. 그러면은 또 이제 면역세포가 억제되고, 그런 상황에서 손 안 씻었겠지? 이러면은 그걸로 뭐 지어 먹지? 이러면 바로 감기 걸리고. 감기는 뻔합니다, 사실.
어쨌든 면역력이 중요하잖아요.
네.
면역력에 도움되는 뭐 음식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
물은 많이 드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녹차가 있어요. 녹차는 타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면역력 확보하는 데 되게 도움이 되고, 도라지 같은 경우에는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면역의 불균형을 해소시켜주는 데 도움이 많이 된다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생강 같은 경우, 생강도 항염증 작용이 있어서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우리 옛날에 어렸을 때 사람, 그 어르신들이 감기 걸리면은 생강차나 배도라지차 이렇게 챙겨줬던 것 같아요. 그게 진짜 과학적인 원리가 있는 거죠.
감기 환자들 많이 와요, 그럼 요즘?
특히 많이 와요. 요새, 요새 약간 미세먼지 농도가 많이 올라가가지고 확실히 알레르기 질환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오시고요. 그러면서 이제 처음에는 콧물로 왔는데 점점 이제 목이 아프다고 해서 오고, 그래 목이랑 관련돼서 치료를 하면은 이제 기침을 한다 그러고, 아니면 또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기침이 있어서 왔는데 이제 기침 치료를 하고 있더니 이제 콧물이 난다 그러고, 그래서 계속 돌고 도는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 한 가지의 점막으로 다 이어져 있으니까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인플루엔자가 A형, B형 두 타입 있잖아요. 근데 A형은 지난번에 이제 십이월 달, 일월 달 이럴 때 엄청나게 유행을 했고, 요즘 약간 B형 환자들이 나타나기 시작했거든요. 그 이유는 이제 B형이 원래 봄철에 제일 유행을 합니다. 게다가 이제 특히나 봄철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알러지성 비염 같은 것도 많이 생기고 날씨도 건조하고 이러다 보니까 여기에 있는 점막이 굉장히 약해져 있는 상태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B형 독감이 돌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손을 잘 씻으라고 하는 것 같기는 해요. 어쨌든 이게 전, 비말로 이렇게 전염이 되는 거다 보니까 그게 전염이 안 되려면 이제 손 잘 씻고 마스크 잘 쓰고 이러면서 B형 독감도 예방하시는 게 좋죠.
환절기 건강 지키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몸은 따뜻하게, 그리고 습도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잘 지켜주시고요. 외출 시 꼭 마스크 쓰세요. 마스크 쓰시면 감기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출하고 집으로 돌아오면은 꼭 손 깨끗하게 씻으시고요. 정말 잘 안 낫는 경우에는 코 세척하는 것도 권장드립니다. 코 세척 사실 되게 힘든 치료기는 한데요. 그래도 효과가 좋으니까 코 세척도 고려해 보시고 저한테 병원 오세요. 잘해드리겠습니다. <laughs>